정말 풍성한 대선 주자군과 함께 문재인 정부 맞설 그런 빅텐트를 치는 것에 제 소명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존경하는 우리 당의 중추이신 의원님들, 이렇게 다 모여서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예, 이번 전당대회 기간 동안에 저희 전당대회 후보들이 치열하게 이렇게 또 당을 위해 고민하는 동안에 또 훌륭한 의정활동을 통해서 뒷받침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대선을 앞두고 저희 지도부가 의원님들과 소통하면서 대선 승리를 위해서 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가깝게는 우리 존경하는 주호영 원내대표님께서 협상을 주도하셔서 마무리 단계에 이른 국민의당과의 통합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가장 최우선으로 다뤄야 될 그런 과제입니다. 그리고 익히 알고 계시겠지만은 우리 당의 최근 여론조사 지지율이라는 것이 40%를 돌파한 조사 결과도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 당 중심의 야권 대통합이라는 것이 가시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당 밖에 있는 훌륭한 주자들이, 그리고 또 우리 당 안에 있는 혹시 아직 결심하지 못한 대선 주자들이 있다면은 결심을 통해서 정말 풍성한 대선 주자군과 함께 문재인 정부 맞설 그런 빅텐트를 치는 것에 제 소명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당 간의 정치 또는 또 이 대선을 앞두고 이루어지는 판에서는 저도 익히 항상 배워왔듯이 진짜 서로 오해할 만한 상황들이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도 우리 당의 중추이신 의원님들이 저희 새로 출범한 지도부에 대한 신뢰를 가져주시면은 저희가 다른 당과 협상할 때도, 그리고 당 밖에 다른 주자와 이야기할 때도 저희가 중심을 잡고 이게 협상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전당대회 후보로서 당의 개혁에 대해서 공약했던 여러 가지 사안들에 대해 가지고 우리 의원님들의 또 궁금증과 또 때로는 우려도 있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제가 공약했던 것을 실제 정책화하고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게 하는 것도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많은 의견을 수렴하고 또 제가 독단적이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이번에 젊은 세대에게 다소간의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한다면은 그것을 앞으로 제 개인을 위해서 쓰기보다는 우리 당의 발전을 위해서 쓸 것입니다. 제가 만약에 조금의 인지도가 있고 제가 조금의 전파력이 있고 하다고 한다면요, 제가 여기 계신 의원님 한 분 한 분의 의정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다 빛날 수 있도록 제가 소개하는 그런 도구로서 제 인지도와 제 전파력도 쓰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대선 승리가 돼야 되는 것이고요. 그 목표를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께서 꼭 함께 해주시고 그리고 저를 지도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믿어주시기를 제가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준석 대표님을 위해서 큰 박수 부탁.
사무총장 인선 등에 대해서는 현재 진행 중이고요. 다만 저희가 인사 보안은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지명직 최고위원 관련해서 그 언론에 여러 가지 보도가 있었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마 그 언론에 나온 분들 중에는 제가 좀 만나 뵙지도 못한 분도 있고 잘 알지도 못한 분들이 있어서 좀 당황스러웠고 언론에 이름이 오르내린 인물은 아닙니다. 예. 뭐 김재원 최고위원께서 오해가 좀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제가 공개했던 인선이라고 한다면은 그 방금 말씀드린 두 분, 그 대변인과 비서실장에 대해서는 당무를 위해 가지고 시급한 부분이고 특히 비서실장은 협의를 거칠 필요가 없는 그런 어떤 인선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만 대변인 관련해 가지고는 당무상 시급했기 때문에 제가 내정을 해서 발표하게 되었고 오늘 최고위 자리에서도 그 부분은 최고위원들이 다 양해를 해주셨고 저는 뭐 앞으로는 그런 협의 과정 같은 것들 지금 사무총장이나 정책위장 이런 것들 오히려 저는 굉장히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걱정은 좀 과거의 최고위 체제에서 좀 최고위원들의 이야기를 잘 반영하지 않았던 그런 문화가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김재원 최고위원님의 진심 어린 우려다 이렇게 좀 받아들이고 있고요. 저도 당대표 하기 전에 직업이 전직 최고위원이라 가지고요. 이런 그 최고위원들의 발언을 경청하는 문화에 대해 가지고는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예. 논의가 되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예, 그래서 저희 중에서 원칙적으로는 홍준표 대표의 입당에 반대하는 분은 없었다라고 제가 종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민주당 의원님들의 어쨌든 개별적인 어떤 그런 반박에 대해서도 내용을 제가 피상적으로 받아보고 있지만은 뭐 그중에 납득이 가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송영길 대표께서 굉장히 좀 기강을 세우기 위해서 강한 조치를 내리신 것은 저는 뭐 긍정적으로 평가하나 또 이것이 오늘 제가 의장님과도 상의하고 나왔는데 이렇게 선거를 앞두고 양당이 경쟁하는 방식으로 이런 윤리 검증이 이루어지는 것도 저는 장기적으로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의장님께서 좀 그 이런 윤리 검증, 특히 부동산에 대해서 국민들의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걸 영속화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모색해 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